한국의 전자입국신고서 e-Arrival Card. 여기 표기 한 줄이 지금 대만에서 큰 논란을 만들고 있습니다. 문제는 바로 차이나 타이완. 대만을 중국의 일부처럼 보이게 하는 이 표기 때문에 대만 정부가 즉시 수정하라며 강하게 항의한 겁니다. 대만 총통 라이칭더는 대만 국민의 의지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하며 한국이 바꾸지 않으면 양국 관계 재검토도 가능하다고 경고했습니다. 왜 이렇게 민감할까요? 국제사회에서 대만은 독립국가로 인정받지 못한 상황이라 국가명 표기 하나하나가 외교 문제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특히 미국, 유럽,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은 대부분 타이완 단독 표기를 사용하는데 한국만 차이나 타이완으로 적어 대만 내 반발이 더 커졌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. 괜히 갈등 키우면 서로 손해다. 한국 대만은 관광과 경제 교류가 매우 활발하기 때문입니다. 표기 한 줄에서 시작된 외교 파장. 한국 정부의 후속 조치가 아시아 정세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